네, 반갑습니다. 펩트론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펩트론 아무래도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펩트론이요, 주가 지금 약간 갭상승이 나오면서 조금은 올라와 있는 아, 상황 속에 있는데, 또다시 우리가 또 아무래도 큰 하락 추세에 갇혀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굉장히 막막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자, 지금 구간 매도하고 끝내야 될까? 절대로 아니에요, 여러분들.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이십육 년도를 기점으로 다시 한번 어때요? 수많은 재료들이 작용하면서 주가를 또 크게 올려낼 가능성이 높은 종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시간에는 이 펩트론에 대해서 상세한 아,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다시 잡아드려 볼 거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한 가지만 부탁드리자고 하면은 제가 보여드린 이 피피티 자료들이 있죠. 미래에 대한 일정이 담겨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많은 개인 주주님들이 보고 넘어가실 수 있게 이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스마트 대포에 대한 플랫폼 이야기가 있을 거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기술 이전에 대한 이야기가 또 전달되겠죠. 자, 그리고 루프원에 대한 상용화와 함께 씨디엠오에 대한 생산 설비 확대, 그리고 아이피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강화하면서 또 글로벌 빅파마 기업들과 또 기술 이전에 대한 이야기가 분명히 나올 겁니다. 특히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이 세마글루타이드 피티 사공삼과 사공사에 굉장히 집중하실 필요가 있어요. 지금 일동제약이 주가를 많이 끌어왔죠. 그 이유가 뭐예요? 지엘피 원에 대한 이야기 때문에 끌고 온 거예요. 자, 그럼 조만간 다시 어떤 이야기가 나온다는 거야? 그렇죠. 지엘피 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항상 돌다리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두들겨보고 건너셔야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주요 호재 부분과 이 리스크 부분 두 가지를 좀 나눠서 아, 체크를 해드려 볼 건데, 자, 일단 일라이릴리 쪽과 이 기술에 대한 평가 또 심화가 되면서 다시 한번 실적 퀀텀에 대한 점프 시그널을 가지고 올 거고요. 그리고 지엘피 원에 대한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을 또 예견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잠재적 리스크로는 뭐가 있냐면 일라이릴리 쪽과 본계약에 대한 시점이 지연 가능성이 있을 수가 있다. 자, 그리고 대규모에 대한 케이펙스에 대한 재무 부담과 함께 임상 시험에 대한 규제가 불확실성하다라고 나오죠. 자, 근데 바이오주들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리스크는 다 안고 가는 거니까 너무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자, 지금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 별표 몇 개? 다섯 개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 과거 이야기 드리나요? 여기 이십오 년도예요? 아니죠. 이십육 년도죠. 제가 지금부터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드릴 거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꼭 좋아요 버튼 눌러주셔가지고요. 다른 개인 주주님들이 이 영상을 꼭 보고 넘어가실 수 있게 좀 아, 만들어 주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일단 일 분기 때 어떤 이야기가 나올 거냐? 기술 평가에 대한 중간 점검 이야기가 나올 거예요. 그럼 생산에 대한 확대와 함께 일라이릴리에 대한 공동 연구 개발이 들어가면서 루프원에 대한 생산 라인이 또 가동화가 되겠죠. 특히 오송 공장 쪽에서 이 절차 케이펙스가 증가하게 되면서 다시 한번 이 펩트론의 수많은 매출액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고요. 자, 그리고 이 분기 때는 이 공장에 대한 착공과 함께 피티 사공삼과 사공사의 임상시험 준비를 할 겁니다. 그럼 씨디엠오 파일럿 생산에 대한 가동화가 글로벌적으로도 지속화가 된다라고 했을 때 삼 분기 때는 이 설비에 대한 구축과 기술에 대한 평가가 고도화되기 시작하면서 일라이릴리에 대한 최종 아, 또 검토 단계에 들어갈 거예요. 자, 그리고 사 분기 때는 기술 평가에 대한 완료와 이 본계약에 대한 검토가 들어가면서 이십육 년도, 이십육 년도부터 또다시 어때요? 다시 한번 수많은 아, 이 수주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지금 잘 봐요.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우리 주주님들이 생각했을 때, 아, 이거 선생님 신고가 가고 끝난 거 아닙니까? 라고 많이들 이야기를 하시는데, 지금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도 어땠어요? 일라이릴리와 이 불화설을 전달하면서 점 하한가를 한번 보냈어요. 자, 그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다시 한번 미친 듯이 올라갔죠. 자, 그럼 지금도 어때요? 동일한 거야. 일라이릴리와 불화설을 통해서 단타 쳤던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고 있는데, 지금 이 이들의 기준 자체가 어떤 거냐면, 잘 봐요. 제가 분봉에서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우리 주주님들과 펩트론은요, 이 아래 구간에서부터 대응을 또 도와드렸었던 아, 종목이었는데, 지금 요 구간 잘 봐. 여러분들 주가 올리고 기준 자체를 여기서부터 좀 만들었죠. 요렇게 힘을 썼잖아. 여기서 물량이 들어왔잖아. 보이죠? 자, 그러면 지금 구간의 기준이 얘네들은요, 요렇게 잡히는 거야. 즉 여기가 변동, 그러니까 변동폭에 해당돼요. 즉 십칠만 오천 원 라인부터 이 삼십이만 오천 원 라인이 이들의 뭐예요? 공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러니까 이들이 쭉 하방 매집을 때립니다. 제가 여기도 드렸죠, 여러분들한테. 자, 그리고 엘리어트 삼 파동으로 다시 어떻게 했어요? 신고가 물량 테스팅을 한 거야. 그리고 주가 뺐다가 다시 한번 올려내면서 매집을 진행을 했고요. 자, 그리고 주가를 하락 추세로 바꿨는데, 지금 구간 그렇다라는 건 결국 뭐예요? 앞전에 있었던 매물대, 즉 물량들을 소화해주고 빠져있는 구간이다. 오히려 지금의 위치는요, 만약에 매수를 안 하셨던 분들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매수를 고민하신 라인이야, 여러분들. 그 얘기가 뭐예요? 지금 여기가 첫 번째 파동, 두 번째 파동이기 때문에 세 번째 파동에서 어떻다? 더 큰 상승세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외인들의 흐름을 볼게요. 자, 외인들 같은 경우에는 육 퍼센트에 대한 비중을 아, 그대로 또 들고 가고 있는 와중에 있고요. 그리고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공휴일 물량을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자, 그렇다라는 건 지금 펩트론을 다들 어떻게 보고 있다는 겁니까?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우리가 거래업체원에서도 이 물량들을 보자고 하면은 수많은 증권사들이 지금 관심을 받고 지금 아래 구간에서 다 어떻게 하고 있어요? 매집을 진행하고 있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 여기까지 좀 들으셨다면 이제 어떠십니까? 펩트론을 들고 가실 이유는 분명히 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 주주님들이 이번 주 중에 또다시 하락이 한 번만 더 나오더라도 대부분 어떻습니까? 다시 흔들리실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많은 분들이 지지와 저항, 거래량으로만 대응을 하시려다 보니까 그 여러분들의 기준, 기준이 어떻게 돼요? 차트의 한 조각일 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변수가 한 번만 나오더라도 멘탈이 크게 흔들리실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면 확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확신은 차트가 아니라 주가를 움직이는 일정, 공개 자료를 기반으로 한 이 체크 포인트를 알고 있을 때 생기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좀 정리를 하자라고 하면은 지금 당장 여러분들한테 뭘 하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저장해둘 기준을 하나 만드는 단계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료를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레포트랑 제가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표를 여러분들한테 저장용으로 하나씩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자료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요, 공일공 잠시만요, 이오이이에 삼영영팔 번 제 개인 번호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제 번호에다가 펩트라고만 문자로 넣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저장용 자료를 바로 보내드릴 거고, 제가 뭐 광고나 전화 이런 거 드리지도 않습니다. 저도 낯간지러운 사람이라 그냥 바로 자료집만 보내드릴 거니까요. 꼭 이 자료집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 주주님들 아직까지도 텔레방 아, 못 들어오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꼭 들어오셔서 함께 대응을 이어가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제 개인 번호로요, 문자로 간단하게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기셔서 꼭 들어오셔서 함께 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아, 우리 주주님들 또 단타 칠 때 이 급등 초입 검색기와 이 화살표 전략, 이 단타 치는 전략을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우리가 또 매일매일 수익이 가능한 이 단타 전략에서 좀 알아볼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항상 단타 매매를 하실 때 가장 큰 고민이 뭐예요? 지금 들어가도 되나? 지금 그러, 들어가도 될까라는 고민하실 거야. 자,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확실하게 어떻게 알려줍니까? 이 급등 초입 화살표가 지금 들어가셔도 됩니다. 지금 들어가셔도 됩니다를 알려드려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아 이제 진행을 했던 종목인데 아이로보틱스를 진행을 했어요. 그러니까 먼저 급등 초입 검색기에 여러분들 이 종목들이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은 지금 요 부분 볼게요. 잘 봐요. 제가 확대, 확대하겠습니다. 지금 아이로보틱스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세 가지고 왔죠. 자, 이 검색기 종목에 급등 초입 검색기 종목에 뜨게 되면은 이 화살표가 노출되게 돼요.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삼 분봉 위주로 좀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이 분봉 사용을 하실 때도요, 삼 분봉 기준으로 사용을 하셔야 좋아요. 자, 지금 보시면 지금 어때요? 장 출발할 때 화살표가 뜨죠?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아, 몇 시에 보내드리냐? 제가 장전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잖아. 그렇기 때문에 아홉 시 출발하기 전에 여덟 시 사십 분에 문자를 넣어드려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넣어드리냐면 제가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한테 단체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먼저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려요. 왜냐면 요즘 스팸이 많잖아. 그래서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이 금일 단타 종목, 이 종목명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정확하게 설정을 해드려요. 저희가 지금 목표가 일 차적으로 얼마 가져갔습니까? 천구백 원 가져갔죠. 매수가는요 천육백 원이었단 말이야. 지금 오십 퍼센트 익절한 상황 속에 있고요. 이 차 목표가는 장중에 아, 또 문자로 공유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가장 고민이신 거, 이 종목을 들어가도 돼 말아도 돼 라는 이 고민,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요. 지금 이천칠백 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신데, 자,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준비해 주셔야 될 건 뭐냐면 차트를 켜시고요, 삼 분봉으로 바꾸신 이후에 이 화살표가 노출돼 있냐 노출되지 않았냐만 체크하시면 돼요. 지금 저희가 이 천육백 원 구간에서 들어왔거든요. 그럼 얼마 수익입니까? 지금 여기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지금 약 이십삼 퍼센트 수익이었어. 여기서 오십 퍼센트 익절을 했죠. 그러니까 저는 일봉상에서 더 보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야. 이 종목이 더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어때요? 오십 퍼센트만 익절하고 가져가고 있는 거예요. 당연히 단타니까 당일날 우리가 또 해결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익절한다 해도요, 여기서 만약에 주가 떨어져서 지지라인 이탈한다 해도 지금 몇 프로 수익입니까? 십 퍼센트 수익이란 말이야. 이런 수익권들이 매일매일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일봉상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처음으로 아, 이 전고점을 다 돌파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또 굉장히 크게 어떻게 할 수 있다? 올라갈 수 있는 애들이야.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요, 이 장전 문자만큼은 꼭 참여를 아, 하셨으면 좋겠어요. 참고로 제가 이 또 텔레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 장전 급등 초입 검색기와 이 화살표에 관해서 또 설치 받으실 수 있게 아, 만들어 놨습니다. 수식은 절대로 변경하시면 안 돼요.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제 개인 번호니까 장전 참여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문자로요, 장전이라고만 두 글자 간단하게 아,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바로바로 챙겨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당연히 무료입니다. 저는 일체 여러분들한테 금전적인 요구를 하지 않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아, 대행하시면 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전화번호를 외우시거나 따로 저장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영상 보시면 하단에 더보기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더보기 버튼 선택하신 후에 여러분들이 문자, 다이렉트 링크, 연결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이 연결 링크 통해서 그냥 간단하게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늘 영상 아, 끝까지 안 보시면 아, 또 놓치십니다. 지금부터 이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이 종목들, 이 히든 종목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데이터로 아, 좀 공개를 드릴 건데, 자, 특히 기관과 외인들이 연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어요. 아, 지금부터 흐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는 아, 시장의 흔들림 없이 꾸준히 버틸 수 있는지, 우상향하고 있는 종목으로 들어가 있는지 계좌를 반드시 체크하셔야 돼요. 아, 지금은 뉴스를 따라가는 장이 아니라 아, 실질적인 수급과 함께 이 모멘텀을 먼저 붙잡는 사람이 이기는 장이란 말이에요. 지금 여러분들이 놓치신 기회는 항상 이런 식으로 지나갔죠. 자, 지금 이사, 이차 전지에 관련해서 이백삼십 퍼센트 세계 최초 타이틀 하나로 아, 상승을 했고요. 자, 에이치사 이 팔만 원대에서 칠십이만 원 구간까지 올라갔는데 에이아이 수급과 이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돌면서 올라왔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공개해드릴 이 종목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 가져가셔야겠죠. 여기서부터는 감이 아니라 숫자입니다. 아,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지금 보시면 개인은 공포에 아, 또 던지고 있고 외인과 기관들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여전히 순매수세를 유지하면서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단 말이야. 외인은 삼백이십억, 기관 투자자들은 이백사십억에 대한 아, 매수가 들어오고 있죠. 자, 항상 개인이 던질 때 조용히 어떻게 해야 돼요? 물량을 담아가야 되는 거야. 여러분들이라면 이 수급의 흐름에서 이 종목을 버리시겠습니까? 아니면 기회의 장으로 삼고 신호로 받아들이시겠습니까? 지금 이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는 네 가지를 모두 완벽하게 갖춰가고 있어요. 지금 채널 내에서도 보안 일 등급으로 관리가 되고 있고, 일단은 섹터 부분에서 에이아이 반도체와 on-device에 대한 수혜주, 그리고 삼, 사분기 때 영업이익에 대한 어닝 서프라이즈를 전달하면서 외인과 기관들의 육 개월치 지금 쌍끌 매수가 이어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대입 상승세 초입 구간에 임박해 있어요. 자, 왜 지금이 타이밍이냐면 이 종목은 본격적인 상승 신호 세 가지를 가져왔습니다. 자, 종목 매매는 결국 방향성과 수급, 공매도 이 세 가지만 보시면 되는데 지금 박스권 상단부에 올라와 있고요. 삼천억 규모의 대형 수주를 예정에 가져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펀더멘탈 부분에서도 굉장히 좋다라는 거야. 그리고 공매도 잔고가 급감하면서 외국인과 기관들이 조용히 쓸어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 메이저 세력들도 이 구간에서 조용히 매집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그 이유를 알고 들어가느냐, 나중에 뉴스를 따라 붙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률의 차이가 엄청나게 발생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골든타임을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 선택만 하시면 됩니다. 기회는 항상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옵니다. 기회를 잡는 것도 저는 사실 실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영상에는 전부 담지 못했어요. 진입 구간이라던가 손절 라인, 분할 매수의 기준, 이거를 제가 만약에 공개하게 되면 이 종목들이 망가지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한테만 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문자로요, 레전드라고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이 종목의 기준만 지키신다면 리스크 제한 없이 우리가 대시세에 대한 수익권을 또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거고요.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요, 반드시 아, 세 글자 레전드라고만 보내주시면 되고, 제가 또 다음 달에 아, 기관과 외인들의 매집 리스트 공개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요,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 반드시 이 레전드 종목만큼은 꼭 챙겨 가시길 부탁드릴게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